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도 메이저리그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특히 우리의 자랑스러운 한국 선수 김하성 선수의 활약상과 최근 경기 소식을 중심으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요 뉴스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8월 19일 샌디에고 파드리스와 콜로라도 로키스의 시리즈 3차전이 펼쳐졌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최근 두 경기 연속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뜨거운 타격감을 과시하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타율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었죠. 비록 아직 갈 길이 멀다고 할 수 있지만 팬들은 오늘 경기에서도 그의 좋은 활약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는 8번 타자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이는 그가 팀 내에서 안정적인 위치를 잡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경기의 상대 투수는 콜로라도의 우완 투수 브래들리 블레이락이었습니다. 블레이락 선수는 올해 처음으로 메이저리그에 call-up된 신인인데요. 그의 나이가 무려 30세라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젊은 선수들이 주를 이루는 메이저리그에서 그의 등장은 꽤나 특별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죠. 블레이락 선수는 비록 메이저리그 경험은 적지만 그의 투구 스타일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94마일의 빠른 직구와 88마일의 고속 슬라이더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죠. 메이저리그에 올라온 이후에도 피안타율을 0.2대 초반으로 유지하고 있어 그의 실력이 메이저리그 수준에 뒤처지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블레이락 선수에게도 약점은 있었습니다. 바로 우타자들에게 출루를 많이 허용한다는 점이었죠. 이는 김하성 선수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김하성 선수가 이 약점을 잘 활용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길 기대했습니다. 경기는 3회 초에 접어들면서 김하성 선수의 첫 타석이 찾아왔습니다. 이때까지 양팀 모두 0대0으로 균형을 유지하고 있었죠. 김하성 선수는 3회 선두타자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는 첫 타석부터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초구부터 스윙을 시도하며 공격적인 자세를 취했죠. 투볼 투 스트라이크의 풀카운트 상황에서 6구째 김하성 선수는 블레이락의 공을 강하게 잡아당겼습니다. 그 결과 좌익수 앞으로 떨어지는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타구의 속도는 무려 105마일을 넘어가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이로써 김하성 선수는 또 한 번 안타를 기록하며 자신의 타격감이 여전히 뜨겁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안타 이후 후속 타자 히가시오카의 타석에서 김하성 선수는 계속해서 득점을 노렸습니다. 히가시오카 선수는 거대한 파울 홈런을 날리며 아쉽게 무산되었지만 김하성 선수의 주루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히가시오카 선수의 타석은 아쉽게도 루킹 삼진으로 끝이 났습니다. 5구째를 지켜보다가 ABS, 자동 볼 스트라이크 시스템에 의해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은 것이죠.
히가시오카 선수는 억울한 듯 물러났습니다. 이어진 아라에즈 선수의 타석에서도 김하성 선수는 계속해서 주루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파울이 되면서 득점 기회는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하성 선수가 힘들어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김하성 선수는 어깨 통증을 호소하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더그아웃으로 걸어가는 모습을 보니 그의 몸 상태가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자신의 몸 상태를 감안해 헬멧을 벗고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김하성 선수의 오늘 활약은 1타수 1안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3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갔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이었지만 부상이라는 큰 대가를 치르게 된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우리 모두 김하성 선수의 부상이 심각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내일은 샌디에고가 미네소타와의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하게 됩니다. 김하성 선수의 부상 상태에 따라 출전 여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만약 출전한다면 내일의 투수를 상대로 좋은 활약을 펼치길 기대해봅니다. 김하성 선수의 부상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걱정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의 강인한 정신력과 회복 능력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여러 차례 부상을 이겨내고 더욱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온 그였죠. 이번에도 빠른 회복을 보여줄 것이라 믿습니다. 한편 김하성 선수의 부상으로 인해 샌디에고 파드리스의 내야 라인업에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팀 내에서 김하성 선수의 공백을 누가 메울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선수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겠지만 김하성 선수의 수비력과 타격 능력을 완벽히 대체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다른 한국 선수들의 소식도 간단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에서 복귀를 위해 열심히 재활 중입니다. 그의 복귀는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야구 팬들이 기다리고 있는 빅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최지만 선수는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에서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장타력과 선구안은 여전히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죠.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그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한편 메이저리그 전체적으로 보면 이번 시즌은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각 리그의 순위 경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고 신인 선수들의 눈부신 활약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오타니 쇼헤이 선수의 이적설이 나오면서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아메리칸 리그에서는 템파베이 레이스, 볼티모어 오리올스, 텍사스 레인저스가 치열한 순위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내셔널리그에서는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독주 체제를 이어가고 있지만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의 또 다른 특징은 투수들의 활약입니다. 특히 볼티모어의 펠릭스 바우티스타, 뉴욕 양키스의 게릿 콜, 애틀랜타의 스펜서 스트라이더 등이 뛰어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약은 팀 성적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타자들의 활약도 눈부십니다. 로널드 아쿠냐 주니어, 프레디 프리먼, 마이크 트라웃 등 스타 선수들의 활약이 여전히 대단합니다. 또한 신인 군단인 코비 메이오, 귄터 핸더슨 등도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는 또한 새로운 규칙 변경으로 인해 게임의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투구 시계 도입, 수비 시프트 제한 등의 새 규칙이 경기의 흐름을 바꾸고 있죠. 이에 대한 선수들과 팬들의 반응도 다양합니다. 한국 선수들의 활약은 메이저리그에서 아시아 선수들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김하성, 류현진, 최지만 선수 외에도 많은 아시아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야구 시장에서 아시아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포스트 시즌 진출을 향한 각 팀의 치열한 경쟁, 개인 타이틀을 향한 선수들의 노력, 그리고 예상치 못한 이변들까지. 메이저리그의 매력은 바로 이런 예측 불가능한 전개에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우리 한국 선수들의 활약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희망과 열정, 그리고 끈기를 가르쳐줍니다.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야구는 위안과 즐거움을 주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야구를 사랑하고 응원하는 것이겠죠. 다시 한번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진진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